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아니 칼로리가 뭔 상관이냐고. 네가 행복하면 됐지. 오늘은 치즈밥,
고추장 한 스푼, 반 스푼? 이거 안 넣어줘도 됩니다. 새콤달콤해야 맛있어. 이렇게 섞어주면 이렇게 소스 완성. 양파, 마늘, 밥이랑 덮어주시면 끝입니다. 하나, 둘, 셋.
불닭볶음면, 사이드 메뉴, 이거 치즈밥. 어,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미쳤어요. 음, 음, 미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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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만에 불닭 먹으니까 너무 매워.
불 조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밑에 좀 태웠거든요. 잘 먹었습니다. 음, 진짜 근데 시간 너무 빠르다, 엄마, 그치?
음.
동원이 수료식 왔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날이에요.
좋은 날이에요.
어, 날씨 너무 좋네.
너무 좋네.
<laughs> 어, 있다! <laughs> 아, 이동아. 아, 귀여워. 나 잊으시고. 아빠 우는 거 아니야, 또?
아니야, 아니야.
아빠 운다.
하지 마.
내가 키우긴 했지, 솔직히 이동원. <laughs> 이병, 이동원.
이병. 이병 이동원.
비빔면 끓여?
음.
계란찜 하나 해줘.
음.
음.
쌈 싸서 먹어, 동원아.
맛있다, 이거.
음.
어디?
이거 맛있네.
일조 안 없잖아, 훨씬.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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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뭐하지?
괜찮게
그럼 나가자.
응.
음.
여기 있을 필요 없는 이것만 먹어.
벌써 커피도 마시고.
응, 좀 졸려.
음.
응, 먹어.
뭐, 와.
너무 많이 먹었다.
뭐 먹었다, 먹어,
배불러? 와.
먹어, 먹어.
응, 엄마, 엄마 좋아, 엄마 좋아. 엄마,
그러니까 엄마 한 입 먹으면 안 돼?
응.
여기 엄마, 여기 엄마, 아빠.
해놓고 오뎅 줘.
응?
응?
오뎅 줘.
너도 간 것 같다. 얘가 안 갔을 리가 없지.
둘이 있으면 뭐해, 엄마? 요즘 많이 놀러 다니는 것 같은데.
그냥 요즘 그즘 두, 둘이 시간이 너무 많아.
응, 싸워.
싸운다고?
아, 아빠가 요즘 좀 예민하고 엄마는 계속 웃어. <laughs> 그래서 아빠가 더 화내. 너 배달도 안 시켜 먹어.
응?
너 없어서 뭐 해먹지도 않아. 그 재미가 사라졌어.
먹을 사람이 없잖아 이제.
그니까.
음, 먹었어.
나 혼, 막 혼자서 해먹질 않으니까.
음.
속상한 거지.
잘 먹었습니다. 인사해줘, 나.
이따, 이따가 먹던지.
어, 배불러. 어, 들어갈게.
내 동생 화이팅!
내, 내, 내릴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한다. 모자, 모자. 어.
우리한테 온 편지입니다.
과연, 과연. 아빠! 아, 편지 아니잖아! 안내문이잖아. 나 기대하고서 지금 카메라 켜놨는데. <laughs> 오늘은 초밥이랑 냉모밀입니다. 오늘 좀 가볍게 먹고 싶어가지고. 무진강. 음. 아, 어, 매워. 음, 맛있어. 음. 음. 음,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우와. 음, 제가 제일 안 좋아하는 초밥이 계란초밥. 잘 먹었습니다. 페리카나 치킨이 찾아왔어요. 이모가 엄청 두툼하게 썰어주신 오겹살 안에 김치.
그러니까.
이게 제일 맛있어.
응.
와. 근데 이건 우리가 잘 구운 거다. <laughs> 아, 잘 먹겠습니다.
자기가 잘 컸지. 잘 먹겠습니다.
이거부터 먹어.
응.
이거 파김치 존맛. 내가 그때는 파김치 맛을 잘 몰랐어.
음. 어때요?
오늘 야무져 파김치?
이거 빨리 먹어봐.
어.
아니야, 먹어봐. 이모 파김치 미쳤어요.
그러니까 다 그래 지금 환장을 해.
와, 진짜 미쳤다.
어때요?
밥 더 먹을래.
음, 밥 더 먹자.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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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요.
더 줄게.
<laughs> 나 마늘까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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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진짜?
이, 이, 이 누가 팔으라고 난리야 사람들이.
이거 근데 팔면 안 돼요?
근데 이 비법 아니 있어 또.
이거 저 그리고 공깃밥도 하나 더 주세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 다들 미쳤대. 파김치 먹어보고.
진짜 미쳤어.
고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기. 음, 감사합니다. 혹시 짜파게티 사와도 되냐 물어봐.
조합이 황홀해.
와, 오길 잘했다. 아,
음. 그러면 몇 차까지 가?
일 차.
내가 봤을 때 이거 이 여기 손님들 다 이모 딸이야.
<laughs> 인정. 잘 먹었습니다.
안녕.
콤마. 아, 그렇네. 이 층 가자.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한다는 거 맞아, 맛이 없어.
근데 여기 그거 알아? 짬뽕 맛있다. 이 차 왔어요. 내일 술 약속 있는데 난리브로스.
여기는 괜찮아.
음, 이게 숙성이지. 와, 이거 진짜 숙성이다.
우와.
일단 내일 부천 가서 술 한잔 때릴 건데 파이팅 해볼게요. 일단 잘 먹었습니다.
화이팅!
배불러.
쉐킹 소스 간단히 먹으니까 많이 나지.
갈까?
음, 뭐가 제일 맛있었는데?
경찰 먹어. 나 근데 모르는 사람 거 뺏어 먹어본 적도 있어. 술 취한 여자분.
언제?
취해져가지고 언니 한 입만 먹어도 돼요? 이래가지고 먹어본 적.
다음 날에 뭐래?
그 언니랑 그거 안 했어.
오뎅이나 먹자. 이리 와봐.
근데 별로 안 매워.
음. 나 너무 맛있다.
경찰의 떡가림치도.
이런 거 보여주마. 네 개 먹는 거 보여주마. 좀 부끄러워. 감사합니다. 응.
오뎅 둘이서 아홉 개 먹은 거 안 비밀. 근데 우리 버거 먹고 그거 먹고 있으면 내가 볼 때 벌써 사, 오천 칼로리야. 나는
너 칼로리 따져?
난 따져.
아니 칼로리가 뭔 상관이냐고. 네가 행복하면 됐지. 그러면 저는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열무김치 하려면 이게 채수가 필요하대요.
채수.
이거 이번 레시피는 못 올립니다. <laughs> 이미 끝났음.
끝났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 좋은데?
갑니다.
해장인데? 와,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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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칼칼한데?
음. 음. 잘 먹었습니다. 칠 분 컷. 그래야 될 것 같지.
난 안 먹어, 난 그냥 오뎅 가려입니다.
잘 먹지 마.
음.
음, 이거 미쳤다.
음.
세 줄 시키자니까.
진짜 두 줄로 부족할지도.
저번보다 맛있어.
음. 한잔 해야겠어.
오늘까지 만날 줄 몰랐는데.
짠.
음.
오, 요즘엔 좀 썰어주시네.
이번에는 돈까스.
그럴 수도 있나? 맛있다.
음. 이렇게 된 거 좋아해. 너덜너덜해진 거. 응! 가자.
사마?
돈까스 김밥.
오.
짠.
수건 깔고 자야겠다.
그래도 술이 좀 들어간다. 그치?
보통 먹고 나면은 나 빨갛지.
응. 숙취해소제 효과인가? 속이 너무 좋아, 지금. 아빠는 잘 먹었습니다.
그 있어.
그치? 골뱅이.
충전해야 돼.
하나 들고 짠하고.
짠. 음.
음, 얘만
이게 있어, 여기만 해. 혀가 살짝 화끈하긴 한데 좋다.
이건 배불러도 먹을 수 있어.
<laughs>
좀 늘었다. 빨라졌어.
어머머머머.
잘 먹었어. 돌아왔다 사가정으로. 삼 차.
저희 배터리 없어? 아니, 이쁘다고. <laughs>
짠!
짠!
간다.
나. 음.
집중해.
어서 오세요. 안 그래.
와, 푸짐한. 아니, 안 그래.
<laughs> 궁금했어, 무슨 맛이 날지.
와, 진짜 근데 와, 뭐야?
근데 너무 입안에 착착 감긴다. 국내에서 라면 시키면 맛없거든.
면 가봐.
음.
그냥 제가 돈코츠 라면을 잘 모르는데 맛있어요.
근데 이런 류 라면은 취향을 탈 수 있는데, 근데 나는 인정해.
대호는 모르죠.
그녀.
음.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귀여워.
모든 사람이 하루하루 행복할 수 있는 날이 오길.
오. 그래서 대호는 행복해?
가끔 퇴근하고 좀 짜증날 때 있더라고.
힘들지?
<laughs> 우리 모두 화이팅.
아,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 아, 너무 나이 좀 티나는 것 같아. 여러분, 끊을게요.
음.
잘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새콤하게 잘했대? 너무 잘됐다. 나 회사 앞에 김치칼국수도 이맛나. 우리 집에.
나 사람들이 놀랄까 무섭다. 우리 막 숙소 들어가서 먹은 거 진짜 개 많잖아. 주말에 거의 오 킬로그램 찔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
야, 금요일이랑 월요일 얼굴 달라.
응.
<laughs>
금요일 최저 몸무게, 월요일 최고 몸무게. <laughs>
<laughs>
일단 잘 먹고 내일 정신 차려서 일어날게요. 안녕하세요. 숙취 이겨내는 방법. 시장 구경 가기. 면목시장의 닭강정 진짜 맛있거든요. 진짜 맛있음. 강추. 평정 닭강정. 이거 존맛이에요 진짜.
엄청 행복하네.
일단 따뜻할 때 이 떡을 먹어야 돼. 엄청 쫀득해.
뭔가
너무 내 스타일이야. 먹어본 닭강정 중에 거의 탑쓰리 안에 들어요.
식으면은 또 그만 매력이 있네.
많이 안 단 편, 진짜로. 밥 먹어야 돼. 그만 먹어. 간식이야.
<laughs>
<laughs>
웃겨.
일이 있어가지고 아빠가 여기 잠깐 오셨는데 밥을. 음. 된장이랑 계란이랑 야채도 섞여 있어요. 아빠 계란찜. 된장. 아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굉장히 얼큰한데? 음.
음. 아, 소갈비 아닌가? 음.
아니, 대단하다. 어떻게 다 넣어? 음. 음.
지금 엄청 짭짤해.
그래?
이렇게 짭짤한 거 오랜만에 먹어.
김 간이 장난 아닌데?
<laughs> 음. 쌍추 한 장이 더 맛있다.
그래? 어. 오호호호호. 잘 어울린다.
<laughs> 음, 맛있다.
자기는 나은솔로 나가면 장기자랑 뭐 할 거야?
악기 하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사랑할 거야.
응. 바깥 사람이에요.
아, 평생 직장밖에 생각 안 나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사랑할 거야.
파스타 만들게요. 준비물. 이번 주 마지막 야식. 오늘 일요일인데.
오늘의 메뉴는 뭡니까?
음, 크림 파스타 할게요.
걔는 더 편하긴 하더라.
그치? 여기에 소금이랑 올리브유 넣어야 돼요.
음.
면이 많으니까. 파스타 핵심 뭐야?
치킨 스톡이 있어.
예요? 아단테.
어, 알단테.
무서워하지 마. 크림은 매워야 맛있는 거야.
음.
이렇게 하면 인간은 맛있어. 만들었어.
얼음 커피죠?
네, 제대로다. 와, 꾸덕해.
와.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오우, 꾸덕함 제대로인데?
그치?
이렇게 시간 걸렸다. 음. 나도 한번 혼자 해봐야겠다.
면이 두툼하니까 더 맛있네.
음.
다음에 바질? 바질 크림?
너 바질 도전?
도전 가자.
진짜 충분히 성공할 것 같아.
음.
음?
진짜 맛있어.
그치? 나는 감동이야.
나 제일 잘 된 것 같아, 크림 중에.
아, 진짜?
응.
토핑 중에서 나왔으면 일 차 합격했겠는데?
역시 해장은 크림이다.
<laughs>
음. <laughs> 잘 먹었습니다.
음.